SKAI 이거 원래 비트나인이었고 뭐 또 이름을 또 변경했어요. 스카이월드인가 뭔가 또 변경했다가 또 이제 SKAI로 변경을 한 거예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약간 변경점이 있어서 이것 좀 변경 좀 하려고 일단 지울게요. 지우고 시작하는 게 편하니까. 2743 32 3138 3732 3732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죠. 이 정도 잡아드렸으면 됐죠. 예. 밑에 있는데 두 개나 저항대 잡아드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존에 충분히 해먹은 종목이죠. 예. 스무스하게 흘러내리는 거 뭐 기다려 드릴 수 있는 거죠. 이 정도는 이해되시죠? 많이 먹은 만큼 기다려 줄 만하다. 예. 세게 반등 오기 전까지. 어떤 반등? 이런 반등. 예. 거래량을 보면 이 주가를 어디서 만져야 되는지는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다만 초보자니까 그걸 판단을 할 수 없으니까. 예. 그거는 뭐 각자의 뭐 그런 게 있으니까. 예. 각자의 스킬이 있는 거죠. 기간, 자기가 경력이, 예를 들어서 경력, 그냥 말 그대로 경력, 뭐 주식 투자한 지 한 3년 됐다. 그걸 경력으로 표현하진 않지만 그래도 경력이라고 할 수는 있죠. 예를 들어서. 다만 어떤 사람은 3년을 정말 인생을 갈아 넣은 사람이 있고, 3년을 쓰더라도, 예. 인생을 갈아 넣은 사람이 있고, 3년 쓰더라도 하는 둥 마는 둥 그냥 차트만 보고 서적 한 권도 안 읽고, 서적은 100권 정도는 읽어야겠죠. 3년 정도면. 예. 주식 관련 기본 서적, 예를 들어서 기본 서적일 경우, 물론 이제 기본 서적을 넘어서 기술적 분석을 넘어가서 이제 재무제표 서적까지 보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고, 글로벌 경제까지 보기 시작하면 경제 서적까지 들어가야 돼요. 저는 아직도 경제 서적을 꾸준히 읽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서적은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왜 포인트라고 그러냐면 어떤 학문이든 학교에서 대학교에서 배울 때 뭘 배워요? 교재 갖고 배우죠? 근데 그 교재를 알기 쉽게 설명해 주는 사람이 누구예요? 교수예요. 예, 이해되시죠? 근데 교수를 배제하고 봤을 때는 그 책을 이해를 완벽하게 한다면 교수는 딱히 필요가 없죠. 그래서 책을 꾸준히 읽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되는 거죠. 근데 책을 읽는데 졸려. 그럼 제일 기본 서적을 읽으세요. 그럼 기본 서적 읽고 기본 서적을 여러 권 읽다 보면 좀 난이도 높은 서적을 읽어도 졸리진 않아요. 이해가 되니까. 이해가 안 될 때 졸린 거예요. 왜? 사람이 이해가 안 되니까 좀 어려우니까 진도가 안 나가죠. 예, 책을 읽는 속도가 느려진다는 거예요. 예, 괜히 사전 찾아봐야 되고 모르는 단어 나오면. 이해되시죠? 예. 그런 식으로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를 하셔라, 자신을. 예. 그러면 충분히 제가 지지선 거둔 자리에서 충분히 대응하고 충분히 좋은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울 수 있겠죠. 이해되시죠? 예. 제가 책을 읽어드릴 수는 없잖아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